가장 큰 용기는 하루를 끝까지 살아내는 것이다. 알베르 카뮈. 시지프 신화에서 신에게 벌을 받은 시지프. 커다란 바위를 언덕 위로 올리고 목표에 다다랐을 즈음 다시 바위가 언덕 아래로 굴러떨어지고 이를 다시 언덕 위로 올리는 무한 반복되는 형벌을 받습니다. 이는 우리 삶의 모습과 닮아 있죠. 매일 반복되는 삶. 그러나 간과하는 게 있습니다. 언젠가는 형벌이 끝날지도 모른다. 지금은 무한 반복처럼 보이지만 끝이 난다면 어떨까요? 아마 엄청난 근육의 소유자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또한 그간의 과정에서 성찰도 많이 했겠죠? 이 지옥 같은 현실을 수용하지 못했다면 그 과정을 견디지 못했을 것입니다. 지금 걷고 있는 우리의 길. 가만히 돌아보면 우린 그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가장 어두울 때 오히려 내디디는 걸음에 조금씩 힘이 들어갑니다. 우린 원래 그런 존재입니다.